합이 180도인데 알파 더하기 베타 더하기 감마는 파이. 그 다음 등차라 그랬으니까 2베타는 알파 더하기 감마는 파이 마이너스의 베타. 그래서 여기서 알게 되는 게 베타는 3분의 파이 60도. 얘는 쉽게 알 수 있을 테고, 등비를 이룬다 해서 2의 4 코사인 제곱 합쳐서 하자. 베타가 3분의 파이니까 얘가 1이 2분의 1이 되어서 2랑 곱하면 1 돼갖고 얘가 1 될 거고, 그 다음에 등비니까 양쪽 거 두 개 곱하면 얘가 8 코사인의 알파 코사인의 감마. 요까지는 힌트가 정리가 될 거 아니야. 그러고 나서 탄젠트를 알려면 사인을 알아야 되는데, 사인을 알기 위해서는 베타가 3분의 파이니까 얘가 3분의 2파이에요 라는 요거는 요거예요 힌트로 한번 표현을 해보자. 코사인의 알파 더하기 감마는 코사인의 알파, 코사인의 감마, 사인의 알파, 사인의 감마 인데, 코사인 3분의 파이, 3분의 2파이가 마이너스 2분의 1이니까 여기는 마이너스 2분의 1 해주고, 코사인 알파, 코사인 감마 요 자리에는 8분의 1을 집어넣어주고, 그럼 얘 사인은 여기로 넘겨서 생각을 하면 사인의 알파랑 사인의 감마는 8분의 1에서 얘 2분의 1이 넘어왔으니까 8분의 5 해서 사인을 알 수 있고, 코사인은 8분의 1인 거 구해놨고, 그래서 탄젠트는 코사인 분의 사인 8분의 약분하고 나면 5가 남겠죠.